마가복음 9장 32절에서 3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clears throat> 그 소경과 말 못하는 이 사람을 고치시는 예수님 모습에 대해서 오늘 좀 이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언약과 관련해서 이 본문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말씀을 좀 정리하며 요약하자면 <clears throat> 결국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고 하나님이 창조한 창조 세계 안에서 오로지 하나의 현실, 하나님의 현실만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자기 존재, 그러니까 스스로 존재가 되는 자기 존재를 인식함으로써 그 존재가 하나의 필터가 되어서 하나뿐인 하나의 현실, 하나님의 현실이 아닌 그 현실을 나라고 하는 자기 필터를 통해서 인식하는 그 자기의 현실, 스스로 존재가 되고자 하는 인간의 그 자기의 현실이 존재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상은 존재하지 않는 현실이지만 인간이 인식하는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그 필터를 통해서 내가 인식하는 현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나라는 내가 이제 스스로 존재가 되고자 하는 그 나라고 하는 내가 존재하는 그 나는 하나의 이제 경계선이 되고 필터가 된다라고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의 현실이 하나님의 현실을 보지 못하고 자기가 인식하는 그 자기의 현실을 인간들이 인식하고 그 현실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상은 이제 하나의 현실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의 현실을 살지만 그 하나님의 현실을 하나님의 현실로서 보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자기 현실로서 인식하는 방식인 거죠. 예, 그렇게 인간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이 소경을 고치시고 말 못하는 이 사람, 이제 소위 벙어리라 그러죠. 이 사람을 고치시는 사건 안에서 오늘 이 본문에서 보니까 바리새인 이제 결론이 이제 이래 돼요.
많은 이제 무리가 놀랍게 여겨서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라고 이제 어떤 누군가는 그 놀라움의 현실을 보게 되는데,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이 바리새인들은 스스로 존재하는 인간의 그 존재 현실로서 <clears throat> 결국 예수가 곧 하나님의 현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현실 자체이신데 그 예수를 통하여 나타나는 하나님의 현실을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현실로 보여지게 되었으나 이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는 이러한 존재자들, 스스로 존재가 되는 존재자들 안에서는 귀신의 현실로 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것이 이제 극명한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귀신, 이 소경이 귀신 들림에서 놓여지는 건데, 결국 사실 실상 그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스스로 존재하게 만든 자기 자신이죠. 그게 사실은 귀신의 실체고, 여전히 그 실체 안에 스스로 만든 그 귀신, 스스로 만든 존재인 자기라고 하는 그 현실에 갇혀 있으니까 여전히 이게 귀신 들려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현실을 그 자기라는 그 필터를 통해서 거쳤기 때문에 결국 귀신의 현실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또한 당연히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들이 소망하는 메시아를 이제 기다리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 운동의 일부로서 굉장히 이제 청결하고 정결하고 순전한 하나님의 백성다움으로 온전히 살아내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이 이제 이 바리새인들인데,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당연히 이제 하나님 나라를 고대를 하죠. 이제 그들이 고대하는 하나님 나라는 지금 자기들이 처한 현실, 그러니까 로마와 어떤 그런 이 세력의 압제에 의해서 고난받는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보내신 메시아, 그분을 이제 그들은 기다리죠. 그래서 그분이 오게 되면 그들에게 펼쳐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자료가 없어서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리지 못하는데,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대략적으로 이제 그들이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는 소위 쉽게 이야기해서 이스라엘이 하나의 어떤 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고, 세계 이제 제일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 풍요와 이제 번영이 나타나는 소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약속했던 이제 그 현실을 보는 것이 이제 메시아가 가져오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현실이 오게 되면 이제 자기들이 살고 있는 현실을 밀어내고 자기 눈앞에 펼쳐질 그 이상적인 현실을 자기들에게 가져다 줄 것이다 라는 것으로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했죠. 예, 그것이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 바리새인들, 이제 이 유대인들의 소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실은 싫고 좋은 현실이 있을 것인데 그 좋은 현실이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방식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세상이 자기들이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이제 특히 이제 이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눈으로 보고 있는 소위 자기 백성들의 참혹한 현실이 사라지고 소멸되고 눈앞에 펼쳐질 온전하고 아름다운 세상이 이제 올 것이라는 거죠. 이제 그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좀 잠시 살펴보면, 이사야서 35장에 보면 이사야는 <clears throat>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과 다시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회복에 대한 약속이 이제 동시에 담겨져 있는 이제 선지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멸망한 현실 안에서 하나님 어떻게 그 백성을 회복시킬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내주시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도 들어있고, 하나님이 그 메시아를 통해서 펼쳐나가실 하나님 나라의 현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이제 기록한 모습들이죠. 대표적으로 이제 보면 이사야 35장에 광야와 1절부터 보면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이제 쭉 그런 이제 고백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며.
7절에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사랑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우리가 또 보면 이제 사자와 9절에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이제 기타 등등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노래로 지어 부르는 사막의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우리 그 노래 가사가 있는 것처럼 어떤 그 하나님 나라의 현실에 대한 그 메시아가 가져올 하나님 나라의 현실에 대한 이해와 기대가 그 이 유대인들 또 특히 바리새인들 속에 그들의 신앙의 중심에 놓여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언약을 그들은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신 것이고, 그 약속으로서 <clears throat> 이 이제 지금 우리가 있는 현실이 물러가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현실은 물러가고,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어떤 이상적인 나라가 올 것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 세상은 힘들죠. 삶이 고되고 고난이고, 결국 이 고생의 길의 끝에 인간이 이제 그 죽음을 맞이하면 하나님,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이 약속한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이라는 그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현실을 우리가 얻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제 풀과 같이 말라서 물러갈 것이고, 이게 다 허무하고 허상이니까 하나님이 다 불로 태워서 없애실 것이고, 물론 계시록에 다 그 나와 있죠. 없애실 것이고, 새 예루살렘, 하늘로부터 오는 그 새 나라, 하나님의 현실이 우리에게 눈앞에 펼쳐질 것이라는 어떤 그러한 그 내용을 우리도 언약으로, 약속으로 믿고 있죠. 성경이 그것을 약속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언약에 대해서 인간들이 기본적으로 인식하는 것은 운명에 대한 거죠. 운명. 이 세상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궁극적으로 이 세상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는 결국 자기 운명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될 건데? 라는 것이 이제 인간의 언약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언약과 약속을 주시면 궁극적으로 인간들은 항상 이 자기라는 필터를 <laughs> 통해서 항상 그 말씀도 듣고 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중심화되어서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자기에 대한 언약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 교회가 옛날에 한참 뭐 부흥사들이 이제 날뛰고 설칠 때 <laughs> 저는 표현을 써서 뭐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날뛰고 설칠 때 그들은 항상 이제 강조했던 것이 약속이죠. 언약이죠. 하나님의 성경이 이렇게 약속하지 않았느냐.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의 언약이 여러분에게 동일한 언약이다. 그러니까 당신은 지금은 미약하지만 심히 장대할 것이다 라는 어떤 이 소위 우리 번영신학이라고 부르는 어떤 이러한 그 신학의 사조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이해를 했죠. 가장 이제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라는 스스로 존재가 된 나라는 필터를 통해서 얼마나 자기 중심의 말로 바꿔냈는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제 그 모습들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인간들은 <clears throat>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세상, 하나님의 언약은 이 세상의 운명에 대하여 이제 언약하신 것으로 인간들이 이해하기 때문에 결국 그 세상 속에 있는 나라고 하는 존재. 그래서 결국 궁극적으로 나는 어떻게 될 건데? 나는 천국 갈 거야, 지옥 갈 거야? 아, 예수 믿으면 천국 가나? 그럼 천국 갈게. 그럼 예수 믿고 있으니까 나는 택함을 받았고 언약 안에서 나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결국 궁극적으로 세상의 운명에 대한 약속이지만 그것의 근간은 결국 나에 대한 약속으로 바꿔버린 이해죠. 그러니까 결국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결국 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하는 방식이 그 유대인들이, 특히 또한 바리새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메시아를 통하여 이루어질 하나님의 언약, 결국 세상의 운명, 결국 자기 자신의 운명에 대한 것으로서 이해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 언약에 대한 인간들의 또 기본적인 이해의 속성인데, 그 아까 읽었던 이사야서에 보면 이 5절에 35장 5절에 그때에 소경의 눈이 밝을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제 그 얘기 나와요. 6절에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그러니까 지금 이 <clears throat> 이사야에서 이제 이 메시아가 왔을 때에 메시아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현실의 모습 안에 이제 그때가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때는 뭐 할 거냐? 소경이 눈을 뜰 것이고 귀머거리가 들을 것이고 벙어리가 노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언약의 성취가 바로 오늘 이 본문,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이 말씀 안에 두 명의 소경이 눈을 뜨고 또한 이 벙어리가 말을 하게 되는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사야서가 가지고 있는 이 메시아에 대한 약속, 그 언약, 메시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를 통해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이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유대인들은 이 이사야의 언약을 자기의 운명에 대한 언약으로 이해하고 있으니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참 언약의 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 구약은 예수를 향하여 언약하여 있고 그 언약은 예수 안에서 현실화되어 나타나고 이루어진 것인데 그것과 정반대로 그것을 귀신의 현실로 보고 있는 이 유대인들은 궁극적으로 이 이사야의 언약을 자기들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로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서 일어나는 현실을 귀신의 현실로 본 거예요. 극명하게 완전히 정반대의 현실로 봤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미 이 유대인들이 이 이사야서에 대한 언약, 이사야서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언약을 잘못 이해했다는 것이 예수가 소경과 이 벙어리를 고치는 이 사건 앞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 버린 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언약은 니들 것이 아니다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 운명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이제 운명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때도 운명, 난 어떻게 될 것인데거든요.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인간들은 항상 어떤 종교를 통해서든지 간에 뭐를 확보하고 싶으냐면 나에 대한 운명을 확보하고 싶은 거예요. 나에 대한 운명. 그래서 뭐 일반 뭐 점집에 찾아가는 것도 내 운명, 사주팔자 보는 것도 내 운명을 보고 싶은 거고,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바꾸려고 하는 거고, <clears throat> 어떤 종교를 가더라도 어떤 그들이 어떤 신이 한 약속, 특히 이제 기독교 안에서는 하나님이 뭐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냐, 뭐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냐, 기타 등등의 약속들에 대해서 그런 어떤 이 약속들을 자기 운명과 결탁을 시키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거죠. 그런 방식으로 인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결국 인간의 존재성이 하나님이 하신 언약조차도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나는 어떻게 될 것인데, 내 운명 어떻게 되는 건데. 그래서 결국 내가 속해 있는 세상의 운명에 대한 이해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clears throat> 중세시대도 마찬가지였지만 어떤 극단적인 금욕주의나 이런 자들도 결국 이 세상은 허무하고 다 타락했고 죄악이 가득하고 심판받을 대상이니까 다 하나님이 불로 소멸해 버릴 거야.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오롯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고 기다리고 갈망해야 돼 라는 방식으로 이제 이 세상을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오해했다는 것입니다. 예. 빨리 결론 가야죠. <laughs> 예, 그래서 궁극적으로 언약은 하나님 자신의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언약은 우리 인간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 대한, 이 인간의 운명에 대한, 세상의 운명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 자기 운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설교 다 했네요, 오늘. <laughs> 예. 그 창세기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러시죠. 먹지 말라 그러시고, 그래서 먹는 날에는 너 반드시 죽을 거야. 그것도 하나의 율법으로 나타났으나 율법의 형태로 나타난 언약이거든요. 어떤 하나의 조건 속에 있는 거니까 네가 이거 먹으면 죽는 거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뭐냐면 율법이죠. 그걸 지켜야 살고 지키지 않으면 죽으니까 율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살기 위해서는 지키면 되고 못 지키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편에서 이제 이 말씀은 율법으로 주어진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이 율법, 인간에게 율법의 형태로 주어졌지만 궁극적으로 이 말씀은 율법이 아니라 언약이에요. 누구에 대한 언약이냐? 하나님 자기에 대한 언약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정령 죽으리라는 그 죽음은 그 참 무트다무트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표현은 참 죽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죽음을 두 번 강조했다는 것은 그게 진짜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죽음이 진짜 죽음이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진짜 죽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생명을 가지시니, 그러니까 참 생명을 가지시니, 홀로 이제 존재이신 분만 참 생명이시고 그분만이 참 죽음을, 참 죽임을 당할 수 있는 분이죠. 그러니까 진짜 생명이 야지, 그 생명이 죽는 게 진짜 죽음인 거지. 그냥 가짜 생명은 가짜 죽는 죽음은 참 죽음이라 할 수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어쨌든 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참 생명을 가진 자만 가능한 거죠. 예수 안에 빛이 있었으니 그 빛은 생명이 있었으니 이제 그 생명이 이제 빛이라 그러죠. 사람에게 비쳤다 그러죠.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참 생명을 가지신 이는 하나님 자신 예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참 생명을 가지신 이만이 죽을 수 있는 죽음이 참 죽음이고 그 죽음을 죽겠다라고 하신 것이 정녕 죽으리랍니다. 그래서 그 죽음을 당하신 분이 예수입니다. 예수를 통하여 죽음이 그 언약이 성취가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모든 말씀은 인간에게 율법의 형태로 주어지지만 사실은 그 율법은 하나님 자기에 대한 약속이셨다. 언약이셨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기 운명이셨다. 그 얘기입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운명에 대한 겁니다. 세상의 운명도 아니고 나는 어떻게 될 건데 라는 나의 운명에 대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자기 운명에 대한 말씀입니다. 노아가 이제 <clears throat> 홍수 이후에 하나님 제사를 드리라 그러죠. 이제 제물로 빼두신 제물로 이제 이 노아가 제사를 드리는 거니까 하나님 이제 그 제물을 번제로 드릴 때 흠향하시고 자기 안에 이제 속에 스스로가 말씀하시죠. 내가 다시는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저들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럽니다. 이유는 저들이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다시 말해서 저들 속에는 어떠한 희망이 존재하지 않노라. 그러니까 어떠한 가능성이 있지 않노라. 인간의 참혹한 절망이죠. 그러니까 인간 편에서는 어떤 것도 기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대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러한 이 인간들에 대해서 어떤 그들이 뭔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 요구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인간이 그게 이제 그 현실이고 그 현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 나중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율법으로 이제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지만, 근데 인간들 또 그 율법을 지켜서 자기가 이제 뭐 존재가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겠다고 이제 까부는데, 율법은 결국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우리 속에 우리라고 하는 이 현실이 얼마나 참혹한 절망인가를 보여주죠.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는 어떠한 선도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인 거예요. 이제 그런 인간임을 하나님은 아시고, 근데 그런 인간을 쓸어버리지 않으시고, 그런 인간에, 그러니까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언약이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인간의 현실, 인간의 절망이라는 이 인간의 그 절망에다가 언약으로서 자기를 묶어버리시는 거예요. 심판하지 않겠다. 저걸로 저들 이제 내가 심판하지 않겠다를 하나님이 인간의 절망에다가 자기 존재를 운명을 엮어버리시죠. 묶어버리시죠. 그것이 노아의 홍수 후에 하나님이 그 번제를 흠향하고 자기 자신에게 하시는 스스로의 약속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띄워주십니다. 무지개를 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 무지개는 그 무지개 나타나면 기억해라. 내가 다시는 이런 홍수로 너를 멸망하지 않겠노라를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결국 그 무지개가 궁극적으로 예표하는 사건은 십자가죠. 하늘을 향해서 활을 겨누고 있는, 하나님 스스로가 자기를 향해서 그 활을 겨누고 있는 하나님의 자기 운명에 대한 언약의 표시가 무지개입니다. 그것이 언약의 본질이죠. 그래서 이후에 나타나는 그 모든 하나님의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 속에 나타나는 약속의 형태로 주어주신, 마치 그것은 세상에 대한 운명 같고 나에 대한 운명 같은 얘기나 그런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졌으나 궁극적으로는 그 언약이 담지한 것은, 언약의 본질은 하나님 자기 자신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현실밖에 없습니다. 세상에는 하나의 현실, 하나님의 현실밖에 없으므로 언약도 하나님 자기에 대한 언약입니다. 네. 그것이 언약이 가지고 있는 본질의 내용이죠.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뭐 <clears throat> 세상이 어떻게 되네, 뭐 저렇게 되네, 세상은 어떻네, 뭐 우리 운명은 어떻네, 이것을 그러니까 예정론이나 뭐 어떤 이런 그 특별한 어떤 뭔가를 계시받거나 어떤 이런 종류의 결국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고 그런 속성들이 다 그런 속성 밑에 다 깔려 있는 근원적 이 본성들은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인 거예요. 스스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결국 이 자기 스스로가 존재로서 자기를 인식하는 그 존재성의 본성이 끊임없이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 형태는 뭐 다르게 나타나지만 그 근본을 살펴보면 그 안에 항상 나, 인간이 스스로 존재하여 인식하고 있는 나라고 하는 이 본성이, 이 속성이 늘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세상의 운명을 보고 나의 운명을 점치려고 그러지 하나님의 운명을 보지 못합니다. 그분이 누구이신가? 우리를 창조하고 세상을 창조하여 그 창조하신 세계 안에서 자기를 계시하시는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성경은 오직 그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소경이 눈을 떠본 것은 바로 그 현실, 예수를 통하여 계시된 참 하나님의 현실. 그럼 우리는 뭡니까? 라고 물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묻고 싶은 것은 그걸로 족하면 안 됩니까? 입니다. <laughs> 꼭 우리는 뭡니까를 물어봐야 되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데? 우리는 뭔데? 여러분, 하나님 만나십시오. 하나님을 알면 그 질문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놀라우신 주님을 봅니다. 주님 한 분밖에 보이지 않는 이 놀라운 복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